아, 신규철 전무님과 함께 만나볼 첫 번째 부동산 현장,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신규철 전무님이 선정해주신 현장 X-RAY, 송파구 삼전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소개드리는 송파구 삼전동 오피스텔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바로 구 호선 석촌 고분역인데요. 역까지는 걸어서 약 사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자, 전무님, 삼전동의 생활 인프라는 어떤가요?
어, 네, 송파구 삼전동은 쇼핑과 문화, 여가 등 일상에 필요한 인프라가 밀집되어 동네를 벗어나지 않고도 편리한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어, 백화점, 대형 마트와 병원, 관공서 등 생활 편의시설은 물론 주변에 석촌호수가 있어서 녹지 공간 또한 잘 조성되어, 조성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삼전동과 인접한 강남권의 개발도 예정돼 있어 상승 가치가 꾸준한 곳이기도 한데요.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 수서 역세권 복합단지 개발 사업 등 대규모 개발 호재의 수혜가 기대됩니다. 주변의 풍부한 개발 호재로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욱 상승될 것으로 전망되는 서울시 송파구 삼전동의 오피스텔입니다. 네, 누구나 사실은 좀 욕심을 내는 곳이죠. 서울에서도 강남 삼 구 쪽으로 많이들 관심 갖고 계신데 송파구입니다. 송파구 삼전동의 오피스텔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자, 전무님, 그러면 개요 정보부터 좀 알려주시죠.
네, 어, 위치는 구 호선이죠. 어, 석촌 고분역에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어, 전용 면적은 십팔 점 일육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계약 면적은 이십팔 점 사이 제곱미터 되겠습니다. 어, 총 구 층 중에서 제가 지금 안내드리고 있는 층수는 육 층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오월에 이미 준공이 완료가 됐고요. 어, 예상이 되는 매매 가격은 이억 천삼백만 원입니다.
네, 건물 특징도 좀 봐주시죠.
네, 어, 도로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나고 이미 준공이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건물을 눈으로 확인하고서 결정할 수 있어서 조금 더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방 하나, 거실 겸 주방, 욕실로 되어 있는 젊은 일 인 가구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좋은 원룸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실내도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붙박이장까지 어, 풀 옵션을 다 갖추고 있어서, 어, 평수에 비해서 구조도 굉장히 잘 나와 있어서, 어, 몸만 들어와서 살아도 되는 정도로 완벽한 시설을 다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로변에 나와 있습니다. 준공된 지는 뭐 일 년이 채 되지가 않았는데요. 방금 전에 화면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어, 지금 원룸이긴 합니다만 럭셔리하면서도 깔끔한 모습, 홀딱 반할 수도 있을 만한 그런 구조, 그리고 인테리어 자랑하고 있거든요. 자, 건물을 한번 살펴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 지금 구 호선 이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입지 여건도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입지 여건은 어떻습니까?
어, 본 현장 같은 경우는요, 어, 강남 삼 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강남 삼 구에서도 부동산 투자의 황금 노선인 구 호선 석촌 고분역에서 도보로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어, 초역세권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송파구는 잠실 업무타운과 어, 종합운동장 마이스 복합단지, 국제교류 복합지구 등 대형 개발 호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부동산은 심리적인 요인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 잠실에 있는 재건축을 앞둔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재건축 이야기가 나오면 어, 지가든 가격이든 좀 올라가는 것이 보편적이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이 있을 때마다 어, 기대를 하게 되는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잠실은 국제교류복합지구의 최대 수혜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이 국제교류복합지구가 올 상반기에 착공을 예정두고 있습니다. 어, 먼저 현대자동차 글로벌 비즈니스센터가 첫 삽을 뜰 예정인데요. 어, 예전 한국전력 부지를 십조 오천억에 매입을 하고 그 자리에 어, 지하 칠 층에서부터 지상 백오 층 규모로 높이만 한 오백육십구 미터짜리 초대형 빌딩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어, 개발 비용만 한 삼조 칠천억 정도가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기에는 현대 직원들을 포함해서 약 한 백이십만 명 정도의 근무 인력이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런 수요층들이 강남 삼 구 안쪽으로 이렇게 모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국제교류 복합지구는 일자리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대형 개발 호재까지 있는데요. 어, 바로 강남권 광역복합환승센터입니다. 어, 삼성역에서부터 봉은사역까지 한 육백삼십 미터 구간에 지하로 연결을 해서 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죠. 지티엑스 에이 노선과 지티엑스 씨 노선이 들어가고요. 도시철도죠. 어, 위례 신사선도 들어가고 지하철 이 호선과 구 호선, 뭐 버스, 택시, 환승 공간 등 정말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대형 교통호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런 교통들이 다 지하로 들어가고 현재 도로인 위에는 공원으로 또 탈바꿈이 된다고 합니다. 정말 다 완성이 됐을 때 그 뒤가 좀 궁금해질 정도로의 대형 개발 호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잠실 종합운동장 일대에 추진 중인 마이스 복합단지는 기업회의, 포상관광, 컨벤션, 전시회 등 현재 삼성동 코엑스의 한 세 배 규모 정도로 개발이 된다고 합니다. 어, 잠실 종합운동장 마이스 복합단지가 생기게 되면 제이 롯데월드타워, 문정법조단지, 위례신도시로 이어지는 역할을 함으로써 미래 가치를 좀 많이 높여놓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 새로운 녹지 공간이죠. 새로운 녹지 공간도 조성이 됩니다. 바로 탄천 수변공원인데요. 한강과 탄천을 연결하는 육십삼 제곱, 육십삼만 제곱미터죠. 한 이십만 평 정도의 여가와 문화가 함께 생하는 생태공원이 생겨납니다. 이 탄천 수변공간 일대는 다양한 형태의 보-, 보행도로를 엮는 독특한 방법으로 설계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초대형 빌딩의 백이십만 명 근무 인력과 대형 교통호재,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녹지 공간까지 미래가 좀 기대되는 강남 삼 구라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송파구 삼전동의 오피스텔 가격적인 측면은 어떻게 됩니까?
어, 젊은 일 인 가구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좋은 원룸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매매 가격 또한 굉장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어, 예상이 되는 매매 가격은 일억 천삼백만 원입니다. 여기에 실제로 전세가 지금 일억 구천만 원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전세를 안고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실투자금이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월세 또한도, 어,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칠십만 원까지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고 정리하겠습니다.